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2020년 5월 27일 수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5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색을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생년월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본인의 일주와 5가지 색 중 10가지 색 중 어디 속하시는지 댓글 달아드리고요. 그거 참고하셔서 컨텐츠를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목화토금수 중 목에 해당하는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이고요. 갑목 을목일주에 해당하시고 진취적이시고 리더십 강하시고 천진난만하시고 고집세시고 자존심 세신 분들이 많고요. 이러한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28일 수요일 운세입니다. 수요일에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은 이렇게 실체 없는 위험이나 걱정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어쨌든 전문가적인 요소를 내가 발휘할 수 있고 내가 전문가의 의견을 들을 수 있는 그런 날이기도 하거든요. 내가 걱정되거나 막연하게 힘든 것들은 스스로 해결하려고 한다거나, 왜냐면 실체가 없기 때문에 그냥 막연한 두려움 이런 것들을 전문가한테 물어본다거나 이런 걸로 조금 완화할 수 있는 날인 것 같아요. 건강 걱정이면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법률적인 걱정이 생긴다면 변호사님한테 물어보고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이제 전문적인 것들 통해서 이제 해결하실 수 있고요. 아주 작은 분란이나 소란 같은 건 있을 수 있지만 크게 나에게 문제되지 않는 일이고, 결국 오늘은 지나고 보면 되게 나에게 성취가 있고 기분 좋은 날이고 또 금전운도 좋고 성취운도 좋은 날이기 때문에 내가 너무 이제 주눅 들어 있거나 움츠려 있을 필요가 없는 날이고, 궁금하거나 걱정되면 전문가한테 물어보고 그렇게 좀 그런 두려움을 떨치시면 훨씬 더 좋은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결과적으로 너무 좋은 하루 보내실 수 있는 운이 좋은 하루거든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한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병화 정화일주 속하시고 화려하고 정열적이고 열정적이고 사치가 좀 있으실 수 있고 밝고 긍정적이시지만 이제 또 너무 똑똑하셔서 또 말도 너무너무 잘하시는 분들, 이러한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의 28일 수요일 운세입니다. 27일인가? 27일이죠. 27일 수요일 운세입니다. 수요일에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 호기심, 아이처럼 호기심 막 들고 하고 싶은 게 막 넘쳐나는 날이기도 하고요. 그런 반면에 내 거는 또 지키고 싶고 좀 방어적인 거, 내가 가진 거는 지키고 내놓지 않으려고 하는, 내 패는 보여주지 않는 그런 부분, 호기심은 있지만 막상 내 걸 다 오픈하면서 막 다가가고 싶지는 않은 그런 날이기도 하고, 실제로 내 거 정도는 지킬 수 있는 내 어떤 이렇게 역량 이런 것들. 어쨌든 좋은 하루 보내실 수 있을 것 같고 인기도 많으실 수 있는 날이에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사람들한테 호감을 되게 많이 얻을 수 있는 날이고 나도 뭔가 사랑이 넘칠 수 있는 날이에요. 근데 이거는 내가 인기가 많고 나는 마음을 열지 않는 조금 난 내 걸 좀 더 챙겨야겠어. 나 자신을 사랑할래 라고 할 수 있는 날이기도 해요. 호기심도 들긴 하지만 일단 나를 먼저, 내가 먼저 우선이야 라는, 사랑을 받으면 고마워, 사랑해줘서 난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이니까 라는 듯한 그런 조금 나 스스로를 놓고 봤을 때 빨간색 성향이신 분 입장에서는 수요일이 너무 행복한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듯 합니다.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수요일 운세입니다. 수요일은요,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이 뭔가 컨디션이 좀 저조하실 수도 있고 주변에 뭔가 주변 사람들이 저조할 수 있고 내가 스스로 신체적으로 조금 피곤할 수도 있는 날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래도 내가 예상하는 것만큼 그렇게 위험한 상황은 아닐 수 있지만 괜히 이제 걱정이 좀 될 수 있는, 그게 가까운 사람들이 좀 아파서 걱정되는 걸 수도 있고 내 스스로가 좀 피곤하고 지쳐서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조금 걱정과 고민이 좀 많고 해결해야 되는데 빨리빨리 안 풀려서 답답한 그런 하루를 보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딱히 손에 잡히는 결과물이 없어서일 수도 있고, 그리고 건강적인 것들도 언제 어떻게 괜찮을지 모르겠다라는 어떤 그런 두려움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는 날인데요. 그렇다고 되게 힘든, 그러니까 그 상대방이든 나든 엄청 힘든 시간은 지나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앞으로의 어떤 것들이 조금 답답해서 이런저런 걱정이 있을 수 있는 날이지만 그래도 좋은 점은 많은 것들이 다 지나갔다. 그래서 이제 그냥 시간이 좀 흐르고 해결만 되면 되는 그런 부분들이고, 실제로 고비를 지나쳤기 때문에 앞으로는 좋은 일만 남아있을 거야 라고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해결하셔야 되는 거, 고민되는 거, 걱정되는 일 있으실 수 있는 수요일이지만 그래도 최악의 상황은 지나갔어 라고 이렇게 뭔가 긍정적으로 생각하실 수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경금, 신금일지 속하시고 완벽주의자의 자존심 매우 강하시고 예민하고 예리하시고 또 이성적이시고 또 활동적이신 분들이 많고요. 이러한 흰색 성향이신 분들의 수요일 운세입니다. 흰색 성향이신 분들은 내가 뭔가 받을 복이 많아서 이제 또 도움도 많이 받고 여러 가지 이제 사랑도 많이 받고 도움도 많이 받고, 그게 금전적인 거든 뭔가 심적인 거든 상관없이 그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복이 있는 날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새로운 제안들을 많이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근데 그 새로운 제안들이 나를 더 힘들게 하고 그 제안을 받아들인다면 나는 더 힘들어질 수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생각을 많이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제안이라 함은 새로운 일에 대한 제안이라던가, 근데 또 어찌 보면 이걸 피할 수 있는 제안이 아닐 수도 있고, 난 피곤하고 감기 기운이 있는데 회식한다고 한다거나 이런 것들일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그래도 최대한 어떤 나를 위해서 내가 받은 것도 많고 혜택 받은 것도 많지만 이 제안을 받아들였을 때 내가 너무 힘들어질 것 같으면 이 제안을 받아들이는 거는 옳지 않은 그런 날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전체적으로 좋다가도 뒤로 갈수록 컨디션이 안 좋아지는 걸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거 다 감안하셔서 하루를 조금 잘 관리하시고, 막판에 너무 일이 몰리거나 어떤 상황들이 나에게 뭔가 도움 요청한다고 하더라도 조금 더 이기적으로 나 자신을 좀 보호하는 방향으로 결정을 내리시는 게 훨씬 더 좋은 하루 보내실 수 있고 다음날에도 무리 없는 하루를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임수 계수일주에 속하시고 현명하고 지혜롭고 예지력도 있으시고 신중하고 심오하고 매니아틱 하시면서 이분들은 또 이성적이시고 비판적이시고 좀 변덕도 있으시지만 아주 진지하신 분들, 이러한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의 수요일 운세입니다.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은 몇 가지 이제 안 맞는 결과들, 결렬되는 일들 이런 것들도 있고 인간관계적인 부분에서 맞지 않는 것들, 그리고 상황이랑 뭔가 괴리감 때문에 맞지 않은 것들, 그래서 올 수 있는 분리들, 결렬들 이런 거 있을 수도 있는 날이지만 그런 거에 그렇게 연연해 하시지 말고 그냥 이렇게 아닌 거는 이렇게 보내버리시는 쿨하게 그냥 보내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하면 훨씬 더 좋은 소식이 들려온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 나랑 안 맞는 것 같은데라 그러면 이렇게 그냥 가차없이 조금 생각도 신중하시니까 아닌 거는 확실히 아닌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내 감을 믿으시고요. 그렇게 좀 아닌 것들 제거해야지 좀 더 좋은 소식들이 들려올 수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내 손에 뭐 먹을 것도 아닌데 막 손을 쥐고 있다 보면 더 정말 원하는 게 왔을 때 쥘 손이 없는 것처럼 뭔가를 내려놓고 아닌 걸 이렇게 보내버리면 더 훨씬 좋은 소식으로 내가 원하는, 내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런 날이거든요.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는 날이어서 뭐 몇 가지 뭐 파토나고 결렬되고 뭐 약속도 취소되고 해도 기분 나쁘셔도 그냥 그러려니 하시면 훨씬 더 좋은 약속이 잡힌다거나 좋은 일들이 들어오는 그런 날일 듯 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수요일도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과 광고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